안녕하세요, 사마귀입니다. 이번에는 견인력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. 견인력, tractive force라고 한다. Tractive force. 이 친구는 도로 부하를 극복하고 차량을 가속시키기 위한 힘을 말해요. 여기서 도로 부하다라고 하는 거는 장애물이라고 생각하면 돼. 뭐 예를 들면은 뭐 차량이 뭐 울퉁불퉁하다든지 아니면은 뭐 경사가 져 있다든지 아니면은 공기 항력이 엄청 세다, 뭐 이런 것들이 도로 부하인데요. 이것들을 극복하고 차량을 가속시키기 위한 힘이 견인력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견인력의 특징은 이 친구는 차량 속도의 특성을 말해요. 차량 속도의 특성. 그래서 항상 말하겠지만 그 정속 엔진 동력에 가까워야 됩니다. 일정한 엔진 동력에 가까워야 한다가 특징 하나겠고요. 그 다음에는 최대 가속 성능을 보이려면 변속에서 최적의 기어 변속점을 찾아야 한다. 여기에 바로 견인력의 그 중요한 키포인트가 되겠습니다. 자, 다음 그래프를 한번 보자면은 항상 그래프를 볼 경우에는 가로축과 세로축을 봐야죠. 가로축은 스피드, 차량의 속도고요. 다음 세로축이 tractive force, 견인력이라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여기서 퍼스트 기어, 뭐 second gear, third gear 뭐 이렇게 있는데요. 이렇게 여 빨간색 점 보이죠? 이렇게 이 빨간색 점 보이죠? 그랬었을 때 얘가 다른 말로 최적 기어 변속점이다라고 하는 겁니다. Optimal Gear Shifting. 최적 기어 변속점이 돼야 되겠죠. 얘가 첫 번째 기어 변속점이겠고요. 그럼 이 두 번째가 Optimal Gear Shifting. 제 두 번째 기어 변속점이다라고 뭐 잡을 수가 있다. 그냥 요 정도만 일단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그냥 견인력이 도로 부하를 극복하고 차량을 가속시키기 위한 힘이다. 그러니까 뭐 최대 가속 성능을 보이려면은 이 변속에서 최적의 기어 변속점을 찾아야 된다 라는 것 정도만 알아두시면 돼요. 그냥 그냥 이런 게 있구나 정도만 알면 돼.